사월 십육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멘. 기원전 일 세기에 활동했던 호라티우스라는 로마의 시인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카르페 디엠으로 시작하는 시구로 친숙한 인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의 뜻을 현재를 즐겨라로 알고 있지만 카르페는 본래 뽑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seize the day, 즉 현재를 잡아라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뒤따라오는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Quam minimum credula postero, 즉 내일에 대해서 최소한의 믿음만 가지라는 뜻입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살지 말고 바로 오늘에 충실하라는 격언으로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도 이와 비슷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장사해서 돈을 많이 벌 계획을 세우는데 언뜻 보면 그 사업 계획 자체를 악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문맥을 보면 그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진짜 문제는 마음이 돈 욕심으로 가득해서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외에는 다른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선을 이루는 일에 무관심한 어리석은 인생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어떤 치밀한 계획을 짜놓더라도 주께서 그의 생명을 거두시면 모든 것이 헛일이 됩니다. 그는 내일을 당연하게 믿으며 허탄한 자랑을 위해 계획을 세우고 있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는 안개같이 사라질 덧없는 인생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항상 최악의 내일을 가정하며 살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 십오 절은 호라티우스의 시구와 하나님의 말씀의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일에 대해 주의 뜻이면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호라티우스의 카르페 디엠이란 내일에 대한 최소한의 믿음의 결과지만 기독교 신앙은 내일에 대해 마냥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내일 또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인정하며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내일도 허락하실 줄 믿으며 오늘 맡겨준 일에 충실하는 삶, 바로 그것이 기독교인들이 보여줄 진정한 카르페 디엠이라 생각합니다. 어떤 이들은 오늘 하루를 아직 오지 않은 먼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내일을 걱정할 틈도 없이 당장 쌓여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며 보낼 것입니다. 또 내일을 장담하지 못하는 어떤 이들은 오늘을 최대한 누리며 보낼 것입니다. 이렇게 비록 오늘을 대하는 모습들은 각각 다르지만 그 모두가 주의 뜻을 추구하는 일이라면 모두 다 옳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의 뜻을 벗어났다면 모두 어리석은 발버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이 반드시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를 향한 주의 뜻을 구하셔야 합니다. 어떤 하루를 보내시건 주의 뜻 안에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신 오늘이라는 기회를 믿음으로 잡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맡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선물을 받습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오늘 하루 잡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는 자들에게 내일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주어질 줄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그 뜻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 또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가운데 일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 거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